안녕하세요. 제가 사실 인트로 인사 영상을 찍었어야 됐는데 지금 뭘 봐! <laughs> 아무튼 안녕! 안녕!
특별 출연.
특별 출연 제 연습생 때 같이 했던 동생입니다.
1년 만에 만났는데 언니가 살이 더 빠졌더라고요.
아니, 저 지금 배고파 죽겠거든요. 한 끼도 안 먹었는데 식단한다고 밥을 안 먹는 거예요. 그래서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.
언니처럼 빼려면 8kg는 더 빼야 돼서 이렇게 주위에 다 마른 애들밖에 없을까? 그럼 좀 예쁘게 나오게 해주시겠어요?
예쁘게 아주 카메라 필터도 씌워줬잖아.
근데 이것보다 우리 실물이 더 나은 것 같아, 그지?
아, 진짜 저의 실물이 훨씬 나아요.
우리 실물파기 때문에.
근데 왜 이렇게 얼굴이 주황색으로 나오지?
그러게. 이렇게 되려면 저녁 안 먹어야 되는 거 다들 알죠? 주위에 이렇게 젓가락밖에 없으니까 제가 이렇게까지 올라간다고? <laughs> 저희 사실 여기 2시간 반 있었거든요. 반 3시에 만났는데 지금 안 보이네?
<laughs> 날씨가 굉장히 춥거든요.
진짜 추운데 저 맨다리로 나온 거 보이죠?
아, 패션을 약간 포기할 수 없었다. 야, 좀 걷자. <laughs>
좀 걷자. 오늘 나랑은 정반대로 너무 사랑스럽고 여성스럽고
제발 유튜브 찍는다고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니까.
아주 핑크색 좋아하는 걸 너무 티내는
오늘 아, 저 진짜 핑크 완전 러브. 봄웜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봄웜은 핑크가 그렇게 잘 어울리거든요.
나도 봄웜인데.
어, 그럼 너도 핑크 잘 어울리겠네.
근데 도전을 못하겠어요. 약간 부끄러운 거 알지?
아이, 아니야. 아, 진짜 저 오늘 가방도 핑크인 거 보이시죠? 저 진짜 핑크가 집에 입술도 핑크고 섀도우도 핑크고 블러셔 핑크, 가방 핑크, 옷 핑크, 그냥 다 핑크. 야, 잘 나온다.
잘 나와?
어, 살 뺀 보람이 있으시네. <laughs> 아, 살 진짜.
제가 무려 12kg를 뺐답니다.
그러니까 누가 구두를 신고 와서.
지금 발가락이 너무 아픈데
얘 발가락 다 까졌어요, 여러분.
이렇게 한 번씩 구두에 적응하고 뭐 그런 거 아닐까?
다 까졌어요.
선곡해 언니. 근데 여자는 그거 알죠? 예쁘면 무조건 한번 신어봐야 되는 거. 예쁘면 신고 입고 다 해봐요.
<laughs> 뭔 말투야 방금 그거?
<laughs>
<laughs> 방금 해봐요.
와, 진짜 높은 거 선곡하시네요.
그곳이 어디든 오랜 외로움 그 반대말을
아, 언니 뒤에 하려니까 약간 못하겠는데?
방금 노래 실력 실화냐?
꾸꾸꾸.
갑자기 부끄럽네.
예?
<laughs>
이게 뭐야?
노래 못하겠어.
우리 오랜만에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를 불러볼까?
뭐 프리스타일 Y 같은 거?
야, 가자!
나 기억이 안 나. 언니 기억나? 랩 부분이 기억 안 나.
아니, 보면 기억나. 잃어버린 것처럼 불안해. 대체 말하지가 않아.
와, 기억을 다 해?
우리 이걸로 가자.
뭐가 또 있어, 우리? 와!
언제나 스타일 도도하지만 네 앞에서 달리 뜨거워지잖아 like a desert island. 널 알아갈수록 지금 이 말이 우리가 다시 시작하자는 건 아냐. 그저 너의 사랑한 잘해줬었지. 잠들기 전에 또 잘해주던 너 생각이 난 말해보낼 거야. 예뻤어 날 바라봐주는 그 눈빛.
왜 이렇게 높아? 야, 이거 한 키만 낮추자. 어?
생각이 난 말해보낼 거야. 예뻤어 날 바라봐주는 그 눈빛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 지나지만 넌 너무 예뻤어.
아름다운 당신들에게 보내는 음악. 누가 예뻤는지 모르겠는데 예뻤습니다.
누가 예뻤던 거야?
가수 데뷔 임박.
몰라?
언니는 역시 음역대가 높아.
근데 저음을 내가 못해. 저음이 내가 안 돼. 그게 단점이야.
난 고음이 안 돼.
우리 둘이 섞으면 되겠다.
얘기하는 건데 대체 네가 뭔데? 싸워를 빌어 헤어져를 빌어 내게로 다시 돌아와 달라고 늘 빌어 동네마다 거리마다 있어. 네가 뭔데?
여기 5곡에 5,000원이잖아.
안녕, 안녕. 저는 이제 이별합니다.
언니 집 가서 떡볶이 먹는데요.
날씨가 춥고 얘도 발이 아프고 저녁 안 먹는다고 하니까 집에 가야죠.
우리 또 언제 볼까?
그러니까 얘 조금 있으면 수술해요.
수술해서 당분간 못 보는데.
수술하고 나서 보자. 잘 회복하고 와.
내년에 봅시다.
알겠어. 새해 복 많이 받아.
미리 새해 복 많이 받고.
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고.
안녕.
안녕.
안녕. 엄마가 늦게 왔어 집에. 우리 공주. 엄마. 누가 아이고 왜 울어 우리 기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 우리 야미. 꿈이야. 나오나? 야. <laughs> 우리 아들 왔어. 꿈이야. 잘 잤어 아들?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꿈이 버튼, 꿈이 버튼, 꿈이 발라당. 아이고 구구구구구구 우리 애기. 아이고 좋아요. 아이고 구구구 좋아. <laughs> 강아지. 시킨 거 왔어요. 짜잔! 잠시만 제가 세팅 좀 해놓고 오겠습니다. 앞접시랑 젓가락 가져왔고 이거는 주먹밥 안 하고 그냥 퍼먹을게요, 젓가락으로. 그리고 음료수가 빠질 수 없잖아요. 짜잔! 매실! 빨대도 핑크. 아니 진짜 제 과언이 아니라 저 진짜 핑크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, 이 정도면. 엥? 빨리 먹어보도록 할게요. 치즈가 안 끊기는데 이거? 어떻게 먹지?
언니가 여행 갔다가 사준, 친언니가 사준 속옷. 내가 무화과를 먹으려고 그랬는데. 응.
야미? 엄마, 우리 야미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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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한테 왔어. 뽀뽀, 응, 뽀뽀하고 싶다고. 뽀뽀? 이뻐해달라고. 응? 와가지고 엄마한테 우리 애기가 응. 응? 박력 고양인데? 이 손 뭐야? 응.
안녕하세요. 떡볶이는 다 먹고 치워버렸고 이제 과자 먹을 거예요. 맛있다. 이제 제가 진짜 그만 먹고 씻고 누워서 저도 좀 쉬다가 네, 잘 거예요. 쉬다가 잘 거예요. 근데 갑자기 좀 있다가 또 뭔가 입이 심심하다 그러면 아이스크림 먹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꼭!